API 명세서를 먼저 작성하셔야 됩니다. API 명세서는 상단에 보시면 이렇게 샘플이 만들어져 있는데요. 샘플 들어가셔가지고 이 문서를 그대로 복제하셔가지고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뭐 이 문서를 동일하게 엑셀에 쓰셔도 되고 README에 쓰셔도 되고 본인이 편하신 방식대로 작성을 하셔가지고 유알엘만 잘 공유해 주시면 됩니다. README에 바로 작성하셔도 뭐 전혀 문제 없습니다. 자, 그럼 하나씩 보면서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 요구사항을 보면서 API 명세서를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인증 관련 개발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자, 회원가입 에이피아이를 먼저 만들어 볼게요. 자, 여기다가 먼저 카테고리 회원이라고 쓰고요. 회원, 회원 가입이겠죠? 회원 가입. method는 가입이니까 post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경로는 사용자니까 user의 sign up으로 넣어둘게요. 자, 그리고 받는 값들이 뭐가 있냐? 뭐가 있냐면 이메일, 비밀번호, 비밀번호 확인, 이름을 데이터로 넘겨받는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메일 string이겠죠? 복사해서 쓸게요. 자, 이메일, 패스워드, 그리고 password confirm을 받겠죠? 그리고 name을 받을 겁니다. 자, 이 필드 키 값은 저랑, 저랑 꼭 동일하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의미만 비슷하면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받아서 회원가입을 하고요. 어, 암호화해서 저장해야 하고 중복될 수 없고 여섯 자고 비밀번호를 제외한 사용자 정보를 반환합니다. 이 정보에서 비밀번호를 제외한 정보를 주면 되겠죠. 주면 되겠고, 그리고 실패했을 때 위에 샘플 데이터 그대로 쓸게요. 뭐 success와 그에 따른 메시지를 줄 겁니다. 뭔가 에러가 났을 때는 이렇게 줄 거고요. 또 내려가 볼게요. 회원가입 더 필요한 거는 이제 없습니다. 자, 로그인 에이피아이가 있습니다. 이메일과 로그인을 넘기면 access token을 반환합니다. 자, 하나 추가해서 회원, 로그인 역시 post겠죠? 경로는 위와 비슷하게 users의 sign in이라고, sign in이라고 할게요. 자, 요청값은 이메일과 패스워드 두 개를 주고요. 그리고 access token을 준다고 합니다. access token을 줄 거고 얘는 string이겠죠. 오류는 역시 뭐 위로와 동일합니다. 그대로 붙여 넣어 볼게요. 아, 로그인까지 끝났습니다. 자, 그리고 인증 미들웨어. 인증 미들웨어는 어... 토큰 검사하는 거네요. 이거는 API 명세서와는 상관없기 때문에 일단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번으로 가보겠습니다. 사용자 관련 기능 개발. 내 정보 조회가 있네요. 인증에 성공했다면 비밀번호를 제외한 내 정보를 반환합니다.
인증에 성공했다면 내 정보를 내 정보 조회, 회원의 내 정보 조회, 조회니까 get으로 가보겠습니다. users의 내 정보니까 me라고 해볼까요? me. 자, 그리고 여기는 어, 토큰으로만 검증할 거기 때문에 뭐 요청값은 따로 없습니다. 그리고 response body 값에는 뭘 있냐면 비밀, 비밀번호를 제외한 내 정보 전체를 달라고 했으니까 뭐 이메일, 이메일과 name이 되겠죠. 그러면은 위에 거 복사해서 동일하게 넣고요. 오류 메시지 동일하게 넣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했고 끝났죠? 자, 다음으로 이력서 관련 기능 보겠습니다. 이력서 일단 하나 일단 하나 추가해 볼게요. 자, 이력서. 그리고 뭐가 필요하냐면 인증 추가는 음, 토큰 검증 아까 위와 동일한 얘기네요. 빼고 그리고 모든 이력서 목록 조회 에이피아이가 필요합니다. 이력서 조회, 목록 조회 get이라고 할게요. 경로는 아까 테이블 명에 맞춰서 resumes라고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반환값, 반환값부터 먼저 적어볼게요. 뭐가 있냐면 이력서 아이디, resume 아이디가 있고요. 넘버 타입입니다. 그리고 이력서 제목 네, 복사했을게요. 네. 그리고 자기소개, 아까 컨텐츠라고 적었죠? 그리고 작성자명, 작성자명 name이 될 거고요. 다음으로는 이력서 상태, status. 다음으로는 작성 날짜, created at. 이것이 배열로 내려갈 겁니다. 여러 건이기 때문에 배열로 갈 거고 어, query string을 받도록 되어 있네요. query string에 그럼 여기는 보시면 여기 body이기 때문에 query string이라는 걸 명시해 주기 위해서 주석 하나 넣어 둘게요. 사실은 이거 열 자체를 분리해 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request body랑 request query를 따로 해 주시는 게 좋고요. 일단은 이렇게 추가해 주, 주도록 할게요. order key와 order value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자, order key와 order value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order key와 order value를 받아서 return 하고요. 어, 뭐 다른 건 없네요. 다른 건 없으니까 오류 났을 때 메시지만 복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단건 조회. 단건 조회는 음, 동일하네요. 이력서 단건 조회 get resumes의 resume 아이디를 받으면 되겠죠. 여긴 정렬값이 없고 응답값만 똑같습니다. 응답값 똑같은데 여긴 배열이 아니죠. 이것만 빼면 되고 에러 메시지 동일합니다. 아, 간단하게 이력서 상세까지 끝났습니다. 목록과 상세는 매우 간단한 걸 봐서 나중에 API 개발할 때도 매우 코드가 비슷할 것 같아요. 자, 다음 이력서 생성 에이피아이입니다. 이력서 호출 시 제목과 자기소개를 받는다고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은 이력서 수정, 아, 생성이네요. 생성, 생성, 생성이니까 post로 가야겠죠? resumes로 갈 거고요. 경로는. 그리고 어, 뭘 받을 거냐면 제목과 자기소개를 받습니다. 제목과 자기소개 여기 복사해 보겠습니다. 자, 제목과 자기소개. 반환값은 없네요. 반환값은 없고 에러 메시지는 동일하게 넣겠습니다. 다음 수정입니다. 수정은 제목, 소개, 상태 세 개를 받도록 되어 있네요. 자, 이력서 수정 fetch라고 적겠습니다. resume resumes에 resume 아이디 그리고 여기는 세 개, 여기에다가 status를 더 받죠. Status 복사해 와서 넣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Status 넣어주고요. 자, 여기는 여기도 반환값은 없네요. 반환값은 없고 에러 메시지 동일하게 넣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삭제입니다. 삭제 요청합니다. 아이디만 넘겨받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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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자, 이력서 삭제도 마지막으로 추가해 주도록 할게요. 삭제. 삭제는 delete method를 사용하면 되고요. 경로는 수정과 동일하게 사용하면 됩니다. resume에 사용할, 삭제할 resume 아이디를 path param으로 받으면 되고요. 그럼 요청값은 body에는 없겠죠. Body에는 없고 어, 응답값도 없습니다. 지금 여기 요청사항에 보면 응답값도 없고 어, 에러 메시지는 동일하게 구현을 하면 됩니다. 자, 다음은 테스트고 배포니까 이제 요구사항은 없네요. 자, 여기까지가 이제 필요한 API 명세서가 끝났습니다. 생각보다 API 명세서가 금방 끝났죠? 어, 별로 어렵지 않아요. 이 요청사항을 잘 보시고 필요한 파라메터, 요청값, 반환값만 잘 보시면 이 API 명세서 작성 자체는 너무 어렵지 않습니다. 자, 여기까지 명세서 작성이 끝났습니다.